안녕하세요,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 오늘 시승할 차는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 자동차 전문기자협회가 선정한 올해의 차에 선정되기도 했었고요. 그 시상대에서 제가 상을 직접 전해드리기도 했었기 때문에 뭔가 좀 의미가 있기도 하고요. 이 차를 일 년 정도 지켜보니까 좋은 평가들이 나중에 많이 올라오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다시 한번 전해드릴 말씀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개나리 같은 색상의 이 차를 가져왔습니다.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아주 멋있는 카페예요. 여기서 장소 협찬을 해주셔서 저희가 그래서 촬영을 할 수 있게 됐고요. 자, 이 차는 씨유브이죠. 씨유브이라고 하는 게 뭐 좀 애매한데 조금 작은 에스유브이라고 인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비슷한 크기의 우리나라에 판매하는 차로는 뭐 기아의 니로라든가 현대 코나 같은 차들이 있고요. 그 차들은 지금 다 하이브리드로 나오고 있는데 이 차는 일 점 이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대신 그 차들보다 이 차가 조금 더 길이는 길고 좀 더 커요. 이 차는 액티브 트림인데요. 앞뒤 모두 다 십팔 인치 타이어를 끼고 있습니다. 알에스 trim은 십구 인치를 끼고 있고 엘에스 trim에는 십칠 인치가 들어가는데 요 중간 정도 되는 차예요. 이 액티브 trim에도 옵션이 몇 가지가 들어가는데 선루프가 한 칠십만 원 정도 되고요. 여기에 adaptive cruise control하고 트렁크 자동으로 열리게 하는 거 칠십오만 원 정도의 옵션으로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당연히 다 되는 줄 알지만 사실 미국에 판매하는 차들 이런 트림에서는 적용하지 않은 경우들이 많이 있다고 해요. 근데 지금 이 차에는 우리나라 공장에서 생산하기 때문에 적용을 해 놓은 거고요. 이 차는 사실 우리나라에서 많이 팔리는 차라기보다는 우리나라에서 많이 생산해서 훨씬 많이 수출을 하는 그런 차예요. 생산량을 보면은 한 한 달에 이만 대 정도씩을 생산해서 수출을 하고 있어요. 대신에 한국에 판매하는 양을 보면은 이천 대가 좀 안 되거든요, 평균적으로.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판매하는 내수 시장보다는 해외 시장의 열 배 이상을 더 많이 팔고 있죠. 어떻게 보면 이게 한국에 있는 지엠 입장에서는 굉장히 효자 같은 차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차는 씨유브이만큼 트렁크 공간이 은근히 잘 잡혀 있어요. 이게 커버를 드러내도 그 안에 꽤 공간이 있는데 이 아래 공간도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옆에도 아주 잘 파놨어요, 실용적으로. 그리고 시트를 폴딩해서 거기에 넓고 큰 짐들을 실을 수 있잖아요. 이 차의 장점이 그런 데 있는 것 같아요. 아... 자, 일단은 출발 전에 여기 잠깐 보여드리면은 안드로이드 오토하고 애플 카플레이를 무선으로 지원합니다. 제 스마트폰을 그대로 무선으로 연결해 놓으면은 그 상태 그대로 이렇게 나오고요. 저희 전면에는 두 개 스크린이 있잖아요. 여기가 굉장히 커 보이지만 좀 여기 요만큼까지만 작동이 되는 이런 스크린이에요.
독특한 거는 여기에 볼륨 버튼이 여기에 붙어 있어요. 여기에 이런 점들을 다른 브랜드에서 볼 수 없었던 좀 독특한 것들이고요. 나머지 좀 기본적으로 평범하게 생겼습니다. 이 밑에는 연식이 바뀌면서 조금 달라진 것들이 있다고 하는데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이 바닥에 매트에 뭐 좀 이렇게 수가 들어갔다거나 뭐 로고가 들어가고 뭐 이런 정도라서 크지 않기 때문에 거의 동일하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연식 변경을 하면서 가격이 좀 올라갔죠. 그런 면에서는 좀 아쉽다. 전형적인 가솔린 엔진 일 점 이 터보 엔진 백삼십구 마력짜리를 넣고 있고 육 단 자동 변속기하고 묶여 있습니다. 주행을 시작해 보죠. 자, 주행을 시작하면은 역시 삼 기통 엔진의 그런 약간 거칠은 소리 같은 것들이 들리긴 합니다. 그리고 차가 전반적으로 뭐 고급 럭셔리 이런 차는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방음 같은 거에는 좀 더 약할 수밖에 없어요. 일단 이 차에 대해서는 여러 평가가 있었죠. 굉장히 좋다는 얘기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중에 뭐 하나가 기본기가 좋고 하체가 잘 돼 있다 이런 얘기들도 있었어요. 일 년 지난 시점에서 지금 돌아보면은 쉐보레가 투박하지만 기본에 충실한 그런 차를 만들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게 하는 차예요. 가볍고 가뿐하고 뭐 이런 것들이 느껴지는데 왜 그러냐면은 물리적으로 이 차는 가볍고 좋아요. 경량화를 잘했기 때문에 가벼운 것도 있고요. 차가 작고 작은 엔진을 집어넣고 그렇기 때문에 가벼운 것들이 있는 거죠. 이 차의 승차감은 전반적으로 약간 딱딱한 편, 조금 딱딱하게 느껴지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전방 시야라든가 여기 앉았을 때 편안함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이게 에이필러가 길게 누워있긴 하지만 시야를 그렇게 가리는 편도 아니고요. 이런 거울들이 조금 투박하게 생겼지만 나쁘지 않아요. 그냥 괜찮아요. 그리고 운전대 앞에는 불빛이 들어와서 경고해주는 기능이 있는데 그게 마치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자리에 들어가 있어요. 충돌 위험이 있다거나 긴급히 강하게 경고할 것이 있으면 불이 따다닥 들어오는데 그게 앞유리를 비춰서 운전자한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뭐 충분히 경고 기능 잘하고 있고요. 여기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있어서 지금 이렇게 작동을 시켰어요. 오십오 킬로미터로 앞차를 따라가게 했는데 한 가지 이 차에는 운전대 잡아주는 기능이 없어요. 그래서 운전을 계속 해줘야 된다는 점, 이게 요즘 차들하고 조금 다른 점일 수 있어요. 앞뒤 간격 조절도 이렇게 눌러서 가능히 하고요. 그리고 속도 제한을 걸어서 limit 기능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에 있는 기능 중 하나가 이렇게 멈췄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되는 오토 홀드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해외에서는 안 들어간다고 해요. 우리나라 소비자들은 너무나 이걸 원하기 때문에 넣어야 된다 해서 들어갔는데 그 두 가지가 바로 오토 홀드, 그 다음에 전동식 트렁크 이런 게 들어갔어요. 이 차는 저공해 삼 종 혜택을 받을 수 있어서 공영주차장이라든가 통행료 할인 구간 이런 곳에서 적용을 받을 수 있고요. 이 차의 공인연비는 십이 점 삼 킬로미터 리터당 이렇게 나오는데 우연치 않게도 이렇게 트립 컴퓨터에 십이 점 삼이라고 지금 천칠백칠십팔 킬로미터를 탄 결과가 나와 있기도 합니다. 공인연비가 실제 주행에도 나온다는 거죠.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최고는 십칠까지 올라갔었네요. 이게.
어, 연비 면에서는 뭐 하이브리드가 확실히 좋긴 좋죠. 근데 그 무거운 것들을 메고 다녀야 되고, 그게 나중에 뭐 내구성의 문제라든지 이런 게 혹시라도 있으면 우려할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할 테고요. 기본적으로 차가 무겁고 뭐 트렁크 공간이나 이런 데를 차지하기 때문에 이런 공간 확보 측면에서 조금 아쉬운 거, 이런 것들은 감안해야 되는 거죠. 근데 그런 것들을 이 차에서 감안하지 않아도 된다. 순수한 내연기관의 장점만 보자면 이 차도 경쟁력이 그러면서 꽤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 올해의 차에 선정되기도 했고, 다시 리마인드하는 차원에서 저도 한번 시승을 다시 해보고요. 이 차에 대한 취재도 좀 더 하게 됐고요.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아요. 봄에 꽃이 핀 아주 화려한 계절에 이 차를 타게 됐는데, 어, 사실 뭐 저를 포함한 우리 업계에 되게 아쉬운 소식이 있어서 아쉬운 소식을 전해드리고 가려고 해요. 시승차를 섭외해주고 저희와 같이 이거 꽃을 보는 날 타면 어떻겠냐라고 의견을 줬던 엔피알의 박영석 수석이라는 분이 계세요. 어, 이분이 저희한테 이 차를 섭외해 주시고 며칠 안 돼서 세상을 떠나셨어요. 굉장히 참담한 마음으로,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분의 빈소도 찾아갔다 왔는데요. 어, 이 차를 그분이 보내주시면서 마지막 할 말을 우리에게 전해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애도하는 시간을 잠깐만 가질게요. 홍보하시는 분이었어가지고 저희 기자들하고는 되게 끈끈한, 자주 만나는 사이였고요. 개인적으로는 그냥 아주 친한 동생 같은 분이었는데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네. 그 친구가 생전에 했던 우리 업계에 도움 줬던 것들을 감사하고자 영상에 잠깐 담았습니다. 오늘의 시승기는 여기서 마치고요. 꽃이 많이 핀 봄날이니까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다 가족과 친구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도록 많이 놀러 다니시고요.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캐스트 이다일이고요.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 시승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